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신작게임 엔딩 리뷰는 개인적으로 오월 신작 중에서 기대를 했던 타이틀, 바로 야차 백 개의 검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왜 고대했냐면 수려한 동양 판타지 배경으로 로그라이크 기반 핵앤슬래시 액션에 배경과 캐릭터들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식 출시 날인 오월 십오일에 바로 라이브로 플레이를 했는데 첫 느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전반적인 비주얼부터 전투 또한 로그라이크로서 손이 가게끔 만들어줬거든요. 다만 단조로운 필드와 보스몹들의 빈약한 볼륨, 추가로 로그라이크 장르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파고들기 요소가 별로 없어 열 시간 넘어간 시점부터는 초반만큼 흥미롭지 않았고 스무 시간 정도 됐을 땐 더 이상 하고 싶지가 않았는데 대체 왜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하게 됐는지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게임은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로그라이크 장르이긴 하지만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입문용으로는 not bad입니다. 게다가 플레이 계승 요소도 그렇게 딥한 편이 아니어서 반복 노가다를 강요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 명의 주인공 캐릭터, 개성 넘치는 무기와 고유 스킬, 거기에 찰진 타격감과 패링까지 액션 자체는 준수한 편이기도 하고 캐릭마다의 무기 고유 특징도 있어 초반에는 계속 retry를 하면서 강화도 이것저것 하게끔 해줍니다. 다만 저와 같이 로그라이크 장르 게임들을 이것저것 다 클리어하셨다면 이번 야차 백 개의 검 같은 경우 고점이 더욱 낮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콘텐츠가 정말 아담해서 플탐이 길어질수록 단점이 더욱 돋보입니다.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은 컨텐츠 자체가 빈약하다는 건데 여기서 캐릭이 세 명이 있긴 하나 실질적으로 맵 자체는 어떤 캐릭을 택해도 모두 동일하고 하물며 스테이지 구성을 시작해 필드몹과 보스몹들이 빈약해 할수록 금방 물려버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 치명적인 건 앞서 제가 무기가 많다고는 했지만 실상 로그라이크 측면에서 봤을 때 강화 요소가 상당히 제한적이어서 이 또한 오래 플레이하기 힘든데 여기서 나름 캐릭 강화에 있어 버프 관련 여러 템들이 있긴 하나 대부분 비슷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챕터에 따른 단계별 강화 트리는 결국에 하던 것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저 같은 경우 한 캐릭터로 엔딩을 보고 나서 그 이후 엔드 컨텐츠로 개방되는 지옥 단계는 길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계속 무한 반복으로 똑같은 필드에서 몹들을 잡고 강화 요소도 별거 없다 보니까 이걸 왜 하고 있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스토리 분량이야 가격이 사만 원도 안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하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하나 있었는데 이게 또 캐릭별로 공통 특성이 별개라 다른 캐릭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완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안 그래도 앞서 강조했던 단점들 때문에 이걸 다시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말이죠. 그러다 보니 저는 두 캐릭 엔딩을 본 이후 남은 한 캐릭터는 엔딩을 보다가 말았습니다.
참고로 각각의 캐릭터마다 나름대로 스토리를 담고 있지만 그냥 시간대만 조금 다를 뿐이지 각 캐릭터 설정만 추가된 정도라 메인은 하나로 봐도 무방하고, 아까 강조를 드리긴 했지만 어떤 캐릭터를 선택하더라도 스테이지는 모두 동일한 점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플레이 타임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 한 캐릭터 기준 진 보스까지 잡는데 열 번 정도 재도전을 하게 되면 엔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볼륨 자체가 아담하기도 하고 파고들기 요소 또한 그닥 없기 때문에 길게 붙잡고 하기엔 무리가 있는데, 만약 저처럼 스무 시간 정도 진행을 했다면 지옥 단계 기준으로 진 보스까지 대략 사십 분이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엔드 컨텐츠로 풀리는 이 지옥 단계 같은 경우에도 그냥 난이도만 입맛대로 높여서 할 수 있는 거지, 아쉽게도 맵과 몹들은 여전히 동일하고 육성과 스킬 트리도 변함이 없다 보니까 저는 계속 붙잡고 하는 게 버거웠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정도 한 거면 정말 많이 한 겁니다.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끝으로 본작을 정리해보자면 부담 없는 선에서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있다면 저는 이 녀석이 나쁘지만은 않다고 생각하는데, 전반적으로 액션 자체는 준수한 편이고 동양 판타지 배경과 메인 스토리마저 우리에게 꽤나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어 한 열 시간 정도까지는 재밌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 또한 사만 원 이하이고 요즘 한동안 로그라이크 게임이 뜸하기에 저와 같이 특히나 해당 장르를 선호한다면 할만한 타이틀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제가 말한 부분에 특별히 해당하지 않는다면 굳이 이걸 구매할 필요가 없는데, 왜냐면 빵빵한 로그라이크 게임들이 너무나도 넘쳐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저와 같이 이 게임에 관심이 있었다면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